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아보카도를 그려볼 건데요. 아보카도의 반토막이랑 그 위에 씨 부분에 이렇게 구의 형태의 모습을 중점으로 해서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반원이기 때문에 반원의 형태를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요. 약간 기울어져 있죠? 이런 상태에서 여기보다 아랫부분이 살짝 더 둥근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형태를 수정할게요. 그러면서 선의 강약을 살짝씩 줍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둥근 느낌의 아랫부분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제 이런 아랫부분은 빛이 이쪽에서 왔을 때 어두움을 깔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연필에 조금 강하게 힘을 주면서, 아유, 부러졌네요. 네, 이렇게 너무 힘 주면 부러집니다. 이렇게 살짝, 네, 어느 정도 힘을 주면서 아랫부분에 살짝씩 이렇게 아보카도에 보이면 표면에 이렇게 굴곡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형태화 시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강한 액센트 부분이 될 수 있거든요. 빛을 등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 살짝만 진하게 해주고요. 그림자가 한 여기 이런 식으로 잘 떨어지고 있네요. 그래서 함께 톤을 한번 이렇게 깔아서 전체적인 덩어리와 이 아보카도의 덩어리와 물체의 빛이 덜 받는 이런 부분들을 함께 하나로 톤을 맞춰줍니다. 이게 데생 소묘, 연필 소묘로 이렇게 연필로만 명암을 짚고 하는 것을 연필 소묘로 하는데요. 그렇게 이번 시간에 하진 않고요. 이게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제 수채화를 그릴 거기 때문에 수채화에 하기 좀 적합한 짧은 드로잉 형태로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그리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반구 형태라고 그랬잖아요. 씨앗이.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쪽 부분이 가장 빛을 덜 받고 있죠. 보시면. 그러면서 살짝만 그림자를 이렇게 잡아주고요.
윗부분이지만 살짝의 형태를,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런 면 있잖아요. 껍데기 부분도 이렇게 보일 듯 말 듯 아주 얇은 한 2, 3mm 정도 되는 그런 라인을 연필을 띄었다 붙였다 이런 식의 살짝의 일관적이지 않는 라인을 사용하면서 형태를 잡아주면 좋습니다. 네, 이 정도만 해도 어느 정도의 아보카도, 반쪽 아보카도의 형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함께 저처럼 따라서 그려보시면 사물의 형태와 명암 그리고 간단한 드로잉을 익히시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네, 올 한 해도 즐거운 일, 행복한 일 가득하시기 바라면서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